목차, APEC 개요, APEC의 기능과 역할, APEC의 비전과 목표, APEC의 특징, APEC의 발전 과정, 아시아 태평양 경제의 지속적 성장과 공동체 형성에 기여하기 위해 1989년에 형성된 경제협력체. 1989년 1월 31일 서울에서 개최된 한국과 호주 정상회담에서 밥 호크 전 호주 총리가 설립을 처음으로 제안했다. 이후 환태평양 지역의 역내 경제협력 논의가 구체화되어 1989년 11월 호주 캔버라에서 첫 각료회의를 하고 APEC이 공식 출범했다. 창립 회원국은 한국과 미국, 일본, 뉴질랜드, 캐나다 그리고 동남아시아 국가연합 아세안 6개국 등 모두 12개국이었다. 이후 1991년 중국, 홍콩, 대만에 이어 1998년 러시아, 베트남, 페루 등 4차례에 걸쳐 추가로 회원국을 받아들여 21개국으로 늘어났다. 2015년 기준 세계 인구의 40%, 국내 총생산 GDP의 57%, 교역량의 47%를 차지하는 세계 최대 지역 협력체로 발돋움했다. APEC은 다른 국제기구와 달리 회원국 자격을 주권 국가에 한정하지 않고 홍콩 등 경제체에도 부여하고 있다. 회원국의 공식 명칭 역시 회원경제체다. 장관급 각료회의로 시작한 APEC은 빌 클린턴 전 미국 대통령의 제안에 따라 정상급 회의로 격상됐다. 1993년 미국이 주도해 시애틀에서 정상회의를 개최한 이후 매년 정상회의를 개최해왔다. 정상회의는 매년 회원국 도시에서 개최된다. 한국에선 2005년 부산에서 처음 열렸다. 2015년 필리핀 마닐라에서 열린 APEC 정상회의에선 2025년 한국의 두 번째 개최를 확정했다. APEC은 매년 11월 정상회의 기간을 전후해 재무장 관회회 등 부문별 장관급 회의를 비롯해 고위관리회의, 전문가 회의 등 300여 번의 각종 회의를 함께 연다. APEC 사무국은 싱가포르에 있다. 또한 옵서버로 동남아국가연합 아세안 사무국, 태평양경제협력위원회 PECC, 남태평양 포럼 SPF 사무국 등 3개 기구가 참가하고 있다. 1993년 2월 12일 싱가포르에 사무국을 설치하였다. APEC 가입국의 총인구는 약 21억 8천만 명으로 전세계의 38%, 총면적은 4,066만 큼로 전세계의 25%, 총 국내 총생산 GDP는 약 15조 8천억 달러로 전세계의 58%, 총교역량은 약 4조 5천억 달러로 전세계의 45%를 차지하며 1인당 GDP에는 약 7,248달러 수준이다. 기능과 역할. 주요 조직으로는 APEC 정상회의, APEC, 각료회의, 전문 분야 각료회의, 고위관리회의, 세계위원회 경제위원회, 행정예산위원회, 무역투자위원회, 10개 실무그룹, 민간 자문기관 APEC, 경제인자문위원회, 저명인사그룹, 아태지역 비즈니스 네트워크, 사무국 등이 있다. 정상회의는 1993년 제5차 각료회의 이후 매년 개최되고 있으며 중국 대만 문제 등을 감안하여 공식 명칭은 APEC 경제지도자회의로 사용하며 공식의제 업이야 태협력의 비전과 그 실천 방안을 협의한다.
각료회의는 APEC의 운영 방향을 협의하고 주요 정책을 결정하는 최고의 의사결정기관으로 연 1회 개최되는데 각 회원국의 외무장관 및 통상장관이 참석하며 의장은 주최국의 각료가 맡는다. 고위관리회의는 각료회의의 준비를 위하여 해당 각료회의의 주최국에서 연 3, 5회 개최되는 APEC의 실질적 핵심 운영협의기관이다. 사무총장은 의장국에 의하여 임명되며 임기는 1년이다. 장기적으로는 아태 지역 내 무역과 투자의 자유화를 실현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으며 중단기적으로는 무역 활성화 조치를 취함과 동시에 인력자원, 기술, 관광, 통신 등 경제 각 분야별로 실질적인 협력 증진을 통하여 동아시아와 미주를 잇는 경제 공동체를 점진적으로 추구하고 있다. 또한 아태 지역 내 무역 자유화를 추진하되 역외국에 대한 배타적인 지역주의는 지양하는 개방적 지역주의를 표방하며 회원국 간 경제 발전 단계에 큰 차이가 있고 경제구조와 역사, 문화 등에 있어 많은 다양성을 지니고 있으므로 전원합의에 입각한 의사결정 원칙을 따르고 있다. 특히 1994년 보고르 정상회의에서 선진국은 2010년, 개도국은 2020년까지 무역 투자 자유화를 달성한다는 목표를 설정한 뒤 2위 실현을 위한 행동지침과 실행계획을 채택하고 무역위 조기자유화 등을 추진하고 있다. 우리나라는 호주와 함께 APEC 창설을 주도하였으며 1991년 제3차 각료회의의 서울 개최, APEC 정상회담 구상에 적극 지지 등 APEC 제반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다. 세계화와 대외지향적 경제발전을 추구하는 우리나라로서는 APEC의 무역투자 자유화 및 경제기술협력을 통하여 우리 경제의 세계화 및 기업의 대외 진출, 아태 지역 내 국가 간 협력 강화 등의 분위기를 조성하는 한편 APEC 국가들의 한반도 평화에 대한 관심과 지지를 확보할 수 있다. APEC의 비전과 목표. 아시아태평양 경제협력체 APEC은 아태 공동체의 달성을 장기 비전으로 하여 아태 지역의 경제 성장과 번영을 목표로 삼고 있다. 이를 위해 1994년 정상회의에서는 보고르 목표를 채택하였다. 이에 따라 선진국은 2010년, 개도국은 2020년을 시한으로 하여 무역 및 투자 자유화를 달성하기로 하였으며 2020년 이후에는 보고르 목표 달성을 위한 후속 작업 논의도 진행하고 있다. 2020년 APEC 정상회의에서 보고르 목표 종료 이후 향후 20년 미래 비전인 푸트라자야 비전을 채택하였으며 3대 핵심 요소로 무역 투자, 혁신 디지털 경제, 포용적 지속 가능한 성장을 3대 축으로 설정 운영하고 있다. APEC의 특징. APEC은 전세계 인구의 약 37%, GDP의 약 61%, 교역량의 약 49%를 점유하는 세계 최대의 지역협력체이다. 의사결정은 컨센서스 방식에 따르며 비구속적 이행을 원칙으로 함으로써 회원의 자발적 참여 또는 이행을 중시하고 있다. 정상회의는 retreat 형식으로 진행됨으로써 정상들 간의 형식에 구애받지 않는 협의, 보다 내실 있는 결과 도출에 역점을 두고 있다. APEC의 발전 과정. APEC은 1989년 호주 캔버라에서 우리나라를 포함한 12개국 간 각료회의로 출범하였다. 이어 미국의 클린턴 대통령의 제안으로 1993년부터 정상회의로 격상되어 오늘날의 구조를 갖추게 되었다.
창설 멤버는 12개국으로 한국, 미국, 일본, 호주, 뉴질랜드, 캐나다, 아세안 6개국 말레이시아, 인도네시아, 태국, 싱가포르, 필리핀, 브루나이이다. 1991년 중국, 대만, 홍콩, 1993년 멕시코, 파푸아뉴기니, 1994년 칠레, 1998년 러시아, 베트남, 페루가 가입하여 현재는 21개 회원국으로 구성되어 있다.